의사는 막상 암 걸리면 항암 안 한다는데 진짜냐, 가족이라면 하시겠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이거는 사실은 항암에 대한 어떤 불특정 다수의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 공포감 같은 거에서 기인하는 일종의 괴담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부분 정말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이 항암 치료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방법들을 좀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항암 치료라고 하면 이제 암 치료를 통상적으로 통칭하는 얘기고요. 저희가 교과서적으로는 이제 표준 치료라고 하는데, 암을 치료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주사제나 뭐 경구용 약물을 이용한 항암 치료가 하나 있고, 방사선 기기를 이용한 방사선 치료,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외과적 수술, 그렇게 세 가지를 저희가 통칭 표준 치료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치료는 뭐 본인이 환자가 원한다고 해서 받는 거는 아니고, 진단을 받았을 당시에 뭐 암의 종류, 암의 병기에 따라서 교과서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장 이 환자한테 치료 효과가 좋은 게 어떤 치료일까, 그게 이제 결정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면 암을 진단을 받으셨는데 비교적 상당히 초기 암이다. 그러면 우선은 수술이 1차적인 치료 방법이 되는 거고요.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을 통해서 절제한 암세포를 가지고 저희가 조직 검사를 다시 시행을 해서 조직 검사 결과 뭐 전이도 없고 깨끗하다 하면 수술로 이제 치료가 종결이 되는 거고, 만약에 조직 검사를 했더니 처음에는 몰랐는데 뭐 임파선에 전이가 좀 있더라 이러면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 암세포가 임파선을 통해 몸에 퍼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항암이나 방사선 같은 추가 치료가 들어가기도 하는 거죠. 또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 수술 치료 전에 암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뭐 항암이나 방사선을 선행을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도 하고요.
정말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항암 치료에 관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병원을 몇 곳을 방문해 봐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 곳을 방문하라고 추천을 받았는데 두 곳을 가야 할지 세 곳을 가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질문해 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원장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암 진단을 받으면 뭐 최소 3군데는 가봐야 된다, 뭐 4군데를 가봐라, 2군데를 가봐라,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우는 사실 좀 환자 혹은 암의 케이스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다라고 봅니다. 일단은 우리가 암이라는 거를 큰 병원, 뭐 흔히 대학병원이나 3차 병원에서 바로 진단을 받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개는 뭐 건강검진이나 혹은 증상이 있어서 중소형 병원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이제 이런 경우는 당연히 이제 암의 확진을 위해서 3차 병원, 대학병원을 가보시게 되고요. 이제 진료를 봐서 암이 진단이 됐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암이 비교적 초기여서 다행히 수술을 빨리 진행을 해서 수술만 진행하면 될 것 같다 하면, 저는 사실은 또 다른 병원을 알아보느라 시간을 허비하느니 최대한 빠르게 수술을 해서 초기 암이니까 치료를 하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진단 당시에 암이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수술을 해야 될지도 좀 애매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항암이나 방사선을 해야 되기도 하고 선택지들이 이제 막 생겨나는 경우다 하면 사실은 한 군데 정도 더 진료를 보고 전문의 선생님들의 이제 교수님들의 그런 어떤 치료 방법을 비교를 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진단을 받으면 저는 일단 뭐 가장 친한 친구가 있거나 제 모교를 먼저 방문을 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병기가 조금 진행이 됐다 하면 동시에 조금은 그래도 그 분야에 이름 있는 병원 진료 하나 정도 더 예약을 해서 두 군데 정도 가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원장님의 경우에는 두 군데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진행 상황에 따라 초기 암인 경우에는 한 곳만 방문하더라도 조금 빠르게 치료하는 편이 좋고, 그리고 암이 조금 진행이 되어서 선택지가 많은 경우에는 여러 곳을 방문해 보는 것도 좋다고 조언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암 치료에서 우리가 가장 신중히 고려해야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환자분들이 어떤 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고려를 해야 될 점은 여러 가지가 있으세요. 근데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떤 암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대부분의 경우 환자분들이 치료 방법을 본인이 선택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진단이 되면 병원에서 그 병의 기수, 뭐 환자 컨디션에 따라서 어떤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 와중에 뭐 환자분이 "아, 제가 생각해 봤는데 뭐 이 치료를 받고 싶은데요." 뭐 혹은 수술이 안 되는 상황인데 뭐 수술을 해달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항암이 필요 없는 환자가 그래도 혹시 모르니 항암 해주세요 해서 항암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환자분은 어떻게 보면 선택을 할 수 있는 건 병원에서 제시한 치료를 본인 의지로 거부를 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 되고요. 물론 이제 그게 아니더라도 일부에서는 환자분의 선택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수술을 하기로 결정이 됐으면 이 수술을 개복 수술을 할지, 뭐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복강경이나 로봇 수술을 할지, 아니면 항암을 이제 하는 데 있어서 항암제가 효과는 입증이 됐는데 부작용이 아주 심하다. 그러면 이제 환자분한테 이런 치료제를 하실 건지 의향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임상적으로 나온 이제 신약이 들어갈 경우에도 환자분한테 미리 여쭤보고 사전에 이제 동의를 구해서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환자분들이 치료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의학적 사실, 과학적 근거에 기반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대부분 이제 환자분들이 막연히 어떤 치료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뭐 인터넷에서 봤더니 이렇다더라, 주변에 누가 뭐 이거는 안 좋다더라, 뭐 이게 좋다더라, 그런 것들에 이제 막 좌지우지 돼서 결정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실은 정확한 의학적 근거에 기반을 해서 치료는 결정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환자분들이 이런 의학적 근거를 본인이 사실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를 뭐 저희처럼 뭐 전문적으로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인터넷 같은 데서 검색을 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은 병원에 가서 물어보셔야 돼요. 이제 저희 나라 의료 어떤 환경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건상 보면 3차 병원, 특히 대학병원을 가게 되면 그 분위기에 압도되는 게 있어요.
맞습니다.
네, 환자도 엄청 많고 병원도 크고 환자가 많으니까 주치의들이 시간에 쫓겨서 심한 경우에는 뭐 1분 컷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주치의랑 눈 한 번 못 마주치고 오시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 치료는 환자 본인의 몸을 위해서 하는 치료잖아요. 의료진을 좀 귀찮게 하셔도 됩니다. 궁금한 거는 미리 충분히 뭐 메모를 해 가셔도 좋고요. 의사가 좀 시간에 쫓기는 것 같아도 궁금한 거는 다 물어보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얻게 된 정보를 토대로 치료를 신중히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 전문가이신 의사 선생님께 모든 질문을 다 하는 게 좋고 그 정보에 기반을 해서 치료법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치료에 있어서 가장 두려움을 느끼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좀 신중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부작용 때문일 것 같은데요. 이 항암 치료의 부작용에 대한 선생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뭐 항암 치료 부작용은 사실은 많은 분들이 대략적인 거는 아실 거예요. 뭐 대략적으로 항암 치료하면 뭐 머리가 빠진다, 뭐 구토가 심하고 밥을 못 먹어서 사람이 되게 힘들어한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아실 텐데, 일단 아셔야 될 거는 항암 부작용이라는 거는 어떤 항암제의 특성에 기인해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항암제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면 이해하기가 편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항암제는 세포 독성 항암제라 그래서 흔히 1세대 항암제라고 얘기를 해요. 이 1세대 항암제인 세포 독성 항암제는 사실 암세포만을 선택해서 공격을 하거나 없애지는 못하고요. 암세포가 갖고 있는 특징을 이용한 항암제다, 약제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암의 특징은 사실은 무조건 자라는 거예요. 제한 없이 자라는 게 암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손가락에 살점이 떨어져 나갔을 때 정상적으로면 손가락 모양으로 살이 차오르잖아요. 거기 암세포가 있다 그러면 제한 없이 이렇게 혹처럼 막 자라는 게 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암은 특성이 제한 없이 자라야 되고 빨리 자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1세대 항암제인 세포독성 항암제는 이렇게 무한히 분열하는 세포들의 특성을 이용한 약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 우리 몸에 있는 정상세포 중에도 암세포랑 비슷하게 증식을 계속하는 세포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이 약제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 머리카락은 내버려두면 계속 자라잖아요. 항암제의 공격을 받아서 항암을 하면 부작용으로 머리가 빠지는 거고요.
손톱이나 발톱도 마찬가지로 항암제를 먹게 되면 부작용으로 잘 안 자라는 경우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발톱 같은 게 두껍게 자라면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 소화에 관련된 여러 가지 세포나 소화 효소도 밥을 먹으면 바로바로 분비가 돼서 나와야 되니까 항암제의 공격을 받아서 소화도 잘 안 되고 위장장애, 구토나 설사가 나타나기도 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면역인데요. 이제 우리 몸의 면역세포도 평소에는 그대로 있다가 면역이 필요한 순간이 되면 무한히 증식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 공격을 받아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항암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경우는 면역이 떨어졌을 때 열이 나게 되면 자칫 심각한 염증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세포독성 항암제의 부작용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최근에는 2세대 항암제인 표적치료제라는 것도 나왔고요. 3세대 항암제인 면역항암제도 개발이 됐지만 아직은 이 사용을 하는 범위가 상당히 제한적이라 대부분은 이 세포독성 항암제에 대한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오히려 더 아파지는 게 아니냐 하는 시선도 존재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항암 치료와 면역 치료를 병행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 면역 치료의 병행 어디까지 효과가 있는 걸까요?
네, 사실 최근에 많은 병원들에서 이런 면역 치료를 이용해서 암 환자분들을 케어하고 관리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분명한 거는 이러한 면역 치료는 어떤 암에 대한 직접적인 치료라기보다는 항암에 대한 어떤 부작용을 경감시키는 보조적인 치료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물론 각종 면역 치료들의 기전을 보면 암을 직접 공격하는 항암 작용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정도가 아주 그렇게 세진 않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단독 치료로서의 항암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고요. 그러다 보니 이 면역 치료가 빛을 발할 때는 항암 치료와 병행을 하거나 재발 방지를 하기 위해서 치료를 할 때가 가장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고 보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항암 부작용이 이 항암제의 특성상 면역세포를 공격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면역치료를 병행을 해서 면역력을 끌어올려준다면 부작용도 경감이 될 수 있고, 이렇게 올라간 면역력은 사실 일부분 항암에 대한 암세포에 대한 공격도 있기 때문에 재발 방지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앞서 말씀해주신 그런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경감시켜주는 목표로 면역 치료를 한다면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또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촬영 전에 정말 많이 하고 왔는데요. 의사는 항암 치료를 받지 않는다 하는 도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내 주변에 있는 의사는 항암 치료를 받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글을 쓰신 분들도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선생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사실 저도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환자분들이 오셔서 의사는 막상 암 걸리면 항암 안 한다는데 진짜냐, 혹은 이제 이런 이런 치료를 하라고 대학병원에서 권고를 하는데 가족이라면 하시겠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우선 저는 이런 의사는 막상 본인이 암에 걸리면 항암을 하지 않는다는 거는 인터넷상에 떠도는 일종의 괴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런 내용이 들어간 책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 저만 하더라도 만약에 제가 암에 걸렸고 항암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 저는 받을 거거든요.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 동료 의사들한테 물어봐도 그렇고 제 가족들도 그렇고 대부분 항암을 받을 수 있는 컨디션이다 하면 항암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제가 예전에 대학병원에서 학생 실습을 돌고 트레이닝 할 때도 보면 의사인데 병원에 입원해서 항암 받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항암에 대한 어떤 불특정 다수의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 공포감 같은 거에서 기인하는 일종의 괴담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영화를 봐도 그렇고 드라마를 봐도 그렇고 인터넷을 찾아봐도 항암 치료 중인 환자 하면 이렇게 연상되는 이미지가 있어요. 삐쩍 마르고 못 먹어가지고 막 구토하고 막 얼굴 푸석푸석하고 머리 빠져 있고. 근데 이런 식으로 되게 부정적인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막연하게 야, 저렇게 힘들다는데 내가 암에 걸리면 저거 받느니 나 같으면 치료를 포기하겠다. 그러다 보니 이제 의사는 자기네들은 권하면서 막상 안 한다더라, 이런 얘기가 좀 파생된 거 아닌가 싶고요. 중요한 건 항암이라는 거는 현재 병과 암과 환자 컨디션에 맞춰 봤을 때 최대의 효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됐을 때 시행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어떤 뚜렷한 과학적 근거 없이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이런 항암을 거부한다라는 건 본인에게 오는 어떤 치료 기회를 거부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관건은 항암이 무섭고 항암 부작용이 두려워서 항암을 안 받겠다가 아니라 어떻게 되면 이 부작용을 잘 컨트롤해서 항암을 수월하게 넘길까, 여기에 집중을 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인터넷에 있는 그런 괴담들보다는 전문가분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이런 조언들을 새겨서 듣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이 암 치료 관련해서 물론 항암 치료라는 방법도 있겠지만 암 치료하는 와중에 이런 음식을 먹으면 더 좋다 하는 음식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 추천하시는 식단이 궁금합니다.
네, 이것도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도대체 무얼 먹어야 되고 암 환자는 어떻게 먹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예, 대단한 음식이나 식단이 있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먹으면 건강에 좋다 싶은 거는 다 드시면 되고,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사실 건강에 안 좋지 않을까 싶은 음식은 다 피하시면 됩니다.
이제 좀 구체적으로 한번 암 환자분들 식단을 말씀드려보면, 일단 잡곡밥에 풍부하고 다양한 채소와 과일, 그 다음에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도 꼭 드시는 게 좋고요. 매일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정도 되는 질 좋은 단백질은 식단에 빠지지 않도록 구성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외에도 하루 한 잔의 녹즙 정도도 도움이 된다고 하고, 견과류를 좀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버섯 같은 경우도 항암 효과가 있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또 제가 암 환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두 가지 음식이 있는데, 바로 강황과 브로콜리입니다. 강황 같은 경우는 흔히 카레에 많이 들어가 있는 성분이고요. 이게 인도에서 자생하는 어떤 뿌리 식물에서 추출하는 물질인데, 이 강황 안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커큐민이 항노화 작용도 있고요. 항염증 작용이나 어떤 항산화 효과, 항암 효과가 되게 뛰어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황은 사실은 꼭 챙겨 드실 수 있으면 챙겨 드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약간 여담이지만 인도가 상당히 좀 위생 상태가 안 좋잖아요. 근데 우리가 위생 상태가 안 좋으면 여러 가지 전염성 질환뿐만 아니라 암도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통계를 보면 생각보다 인도의 암 발병률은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런 게 커큐민 같은 강황을 즐겨 먹는 어떤 식습관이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십자화과 채소라고 하는데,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비슷한 계통의 채소들입니다. 이 채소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을 우리가 섭취를 하게 되면 몸 안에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을 생성을 하게 되고, 이 설포라판이 암 환자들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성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항염증 작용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가 매우 뛰어나다고 해서요. 한 연구 결과를 보면 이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를 20% 더 섭취를 하면 암의 발생률을 40% 가까이 낮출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꼭 암 환자분들이 반드시 드셨으면 좋은 음식 두 가지로 강황과 브로콜리를 말씀을 드리죠.
네, 카레 좋아하시는 분들께 너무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저도 앞으로 카레 먹을 때 브로콜리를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 음식은 잘 모르시는데 발암물질이 들어가 있다, 또는 항암을 하시는 분들께서 이 음식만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음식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앞서 말씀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누가 생각해도 야, 이거 많이 먹어서 몸에 안 좋은 거잖아 하는 거는 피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자면 WHO 산하기관에 국제암연구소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이 기관이 정기적으로 한 번씩 우리 주변에 있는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여러 물질들을 가지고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발암물질 여부를 1등급에서 4등급까지 분류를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뭐 여러 가지 뭐 석면, 비소, 벤젠 뭐 이런 것부터 해서요. 우리가 뭐 흔히 먹는 소세지, 햄 같은 가공육도 발암물질로 들어가 있고요. 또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적색육도 발암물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에 나와 있는 그런 음식은 다 먹으면 안 되냐 하면 그렇게 다 제하고 먹으면 사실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여기에 등록이 되어 있는 발암물질이라는 건 장기간 꾸준히 섭취를 할 때 암의 발생 가능성을 높여준다 정도지 한두 번 먹는다고 확률적으로 암을 일으키는 음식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피해야 될 음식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첫 번째로는 술을 꼽습니다. 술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간암의 위험도를 6배 이상 증가시키고 췌장암이나 결장암도 뭐 2배 이상 증가시키고 이외에도 여러 가지 암의 발병률을 높인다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은 술 자체가 저는 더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이 사회적 어떤 습관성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상 남자는 술을 좀 잘 마시면 이게 약간 미담처럼 되잖아요. 또 분위기상 술을 안 먹는 사람이 어떤 회식이나 그런 문화에서 또 약간 좀 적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어려워진.
그래서 그런 것들이 더 어떻게 보면 술에 대한 섭취를 늘리기 때문에 술은 되도록이면 반드시 끊어야 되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음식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일종의 이것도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담배를 꼽습니다. 담배 같은 경우는 뭐 이것도 많이 아시겠죠. 안에 뭐 니코틴을 포함해서 뭐 타르 뭐 여러 가지 유해 물질의 저희가 백화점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가장 크게 뭐 폐암의 위험도도 올리고 뭐 구강암부터 해서 각종 암의 위험도를 올리게 되는데요. 이 담배 역시 어떤 니코틴에 대한 의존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한 번 피면 습관성이 된다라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피해야 될 음식은 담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는 뭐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술, 담배는 안 좋다. 세 번째로 좀 꼽아드리는 음식은 사실 좀 혹하실 수가 있는데 튀긴 음식입니다. 튀긴 음식, 특히 한국 사람들은 튀김 음식 좋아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뭐든지 튀기면 맛있다는 얘기도 많고요. 근데 이게 튀긴 음식, 특히나 전분이 많이 함유된 식품을 고온에 튀길 경우에 여기에서 아크릴아미드라는 성분이 나오는데요. 이 아크릴아미드라는 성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발암물질 등급표 2A군이에요. 1군이 제일 높은 거고 바로 그 다음 단계에 있거든요. 이는 장기간 꾸준히 많은 양을 복용을 했을 때 실험 결과에서 암 발병률을 높여준다라고 확증이 된 음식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뭐 물론 그렇다고 한두 번 먹는다고 당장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되도록이면 튀긴 음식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분들 부침개나 감자튀김 정말 많이 드시는데 많이 조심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담배나 술처럼 습관이 될 수 있는 장기간 지속 복용하는 그런 안 좋은 음식들도 많이 조심해야 하는 것으로 꼽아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원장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암 치료를 망설이셨던 분들도 아, 이제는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설이시는 분들께 원장님께서 해주고 싶으신 조언이 있으시다면요?
네, 이게 한 10년 정도 된 통계인데 10년 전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 수명은 한 81세 정도 된다고 하고요. 우리가 기대 수명까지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암 발병률이 남자는 38%, 여자는 35% 정도 된다고 해요. 이게 10년 전 통계니까 아마 지금 통계는 조금 더 높아졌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암이라는 건 무섭고 두려운 질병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통계에서 보듯이 우리가 기대여명까지 살면 남자는 5명 중에 2명이 암이고 여자는 3명 중에 1명이 암이라는 거예요. 암이라는 거는 즉 예전만큼 과거처럼 더 이상 희귀하거나 무섭기만 한 질병은 아니고요. 현대의학은 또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부작용도 적고 치료 효과는 뛰어난 어떤 치료 방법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막연히 어떤 부정적인 생각만 가지고 이 항암 치료를 거부하는 건 옳지 않다라고 보고요. 이 수술이나 항암, 방사선 같은 표준 치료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분들에게는 받고 싶어도, 너무나 받고 싶어도 병기상 치료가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막연한 두려움으로 항암 치료를 거부하는 것보다는 보다 의학적인 근거에 기반을 해서 신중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고요. 항암의 부작용이 두렵다면 항암을 거부할 게 아니라 부작용을 경감을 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힘을 내서 항암을 꼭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원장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오늘의 하이로 한 줄 요약을 해주신다면요?
암은 더 이상 무서운 질병이 아닙니다. 막연히 두려워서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얘기 때문에 항암을 거부한다라는 건 상당히 어리석은 일이고요. 보다 과학적 근거에 기반을 해서 알아보시고 항암 부작용을 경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잘 먹고 올바르게 먹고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면서 부작용을 잘 컨트롤하면 암도 분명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원장님께서 해주신 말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도 건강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 얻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